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특별검사팀을 오늘 고발합니다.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의 민중기 특별검사와 문홍주 특검보를 직권남용, 독직폭행 혐의로 고발할 예정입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김건희 특검팀이 지난 칠 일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이 차 체포영장 집행 시도 과정에서 불법 체포를 시도했다고 주장합니다. 구체적인 혐의는 직권남용 체포, 직권남용 감금 미수, 독직폭행 등입니다. 한편 김건희 씨의 구속기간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 연장되었으며 특검팀은 추가 조사를 진행 후 기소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 특검은 김건희 씨에게 총 열여섯 가지 혐의를 두고 수사 중이며 김건희 씨는 두 차례 소환 조사에서 대부분 혐의를 부인하거나 묵비권을 행사했습니다. 특검은 건진법사 통일교 청탁 의혹에 대해 조사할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